퇴직하고 3년 동안 골프치고 여행 다니고 친구들과 실컷 놀았는데 이상하게 통장 잔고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이런 말이 과연 가능할까요? 대부분은 허황된 꿈이거나 듣기 좋은 말로 순진한 사람들을 유혹하는 사기꾼의 속삭임이라 생각하실 겁니다. 우리가 아는 현실, 그리고 어쩌면 우리를 기다릴 미래는 정반대입니다. 매달 따박따박 꽂히던 월급은 끊기고 퇴직금은 은행 이자보다 빠른 속도로 생활비와 병원비로 사라집니다. 국민연금 받을 날은 아직 까마득하고 애써 모아둔 재산은 재산세와 건강보험료 폭탄으로 녹아내리는 게 대부분의 냉정한 은퇴 후 풍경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것이 특정 조건을 갖춘다면 더 이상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니라고 단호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마법이나 일확천금이 아닙니다. 바로 돈에 대한 관점을 180도 완전히 바꾸는 것에서 시작되는 지극히 현실적이고 치밀한 자산 관리 전략의 결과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놀면서 자산이 늘어나는 이 기막힌 방법의 핵심 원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단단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지금 당장 무엇을 점검하고 실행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우선 우리가 왜 실패하는지 그 뼈아픈 현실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최근 한 은퇴 관련 보고서에 등장한 평생을 은행에서 보낸 박진수 지점장의 사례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는 명예퇴직을 앞두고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창구에서 고객들의 자산을 관리하며 쌓아온 수십 년의 경력, 그는 스스로를 돈의 흐름을 읽는 전문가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퇴직 후 자신의 돈을 직접 굴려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리라는 장밋빛 꿈에 부풀어 있었죠. 퇴직금을 손에 쥔 그는 과감한 베팅을 시작했습니다. 지인이 추천하는 대박 신약 바이오주에 거액을 넣고 신도시 개발 호재만 믿고 상가 분양에 덜컥 계약했습니다. 은행원 시절 고객에게는 그토록 강조했던 분산 투자와 안정성의 원칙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이제는 내 돈이니까라는 조급함과 내가 전문가인데라는 과신이 그의 판단을 흐리게 했습니다. 처음 몇 주는 주가가 오르는 듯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지만 그 기쁨은 짧았습니다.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바이오주는 임상 실패 공시 하나로 휴지 조각이 되었고 상가는 몇 년째 텅 빈 채 이자 부담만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그의 마음속 자신감은 당혹감으로 인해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것을 보며 깊은 절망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결국 생계를 위해 자신에게 전혀 맞지 않는 보험 설계사로 일하며 과거의 고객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하는 현실에 매일 밤 눈물을 삼키고 있습니다.
박진수 씨의 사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피눈물로 증언합니다. 과거의 경력이나 지위가 미래의 수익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것. 은퇴 후 투자는 새로운 공부와 시장에 대한 겸손한 자세가 필요한 제2의 직업과도 같다는 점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돈이 많으면 자산이 넉넉하면 안전할까요? 재무 전문가들은 강남 부자들조차 은퇴 후 생활비 걱정을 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고 경고합니다. 강남의 30억대 상가주택을 보유한 최선희 여사님의 이야기가 바로 그 예입니다. 주변에서는 모두 그녀를 부러워했고 최 여사 스스로도 노후는 완벽히 준비되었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첫해 그녀는 난생 처음 돈 걱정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수백만 원짜리 재산세 고지서가 날아오고 지역 가입자로 전환된 건강보험료는 월급쟁이 시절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불어나 있었습니다. 여기에 갑자기 1층 상가 세입자가 나간다며 보증금을 빼달라고 요구하고 옥상 방수 공사와 엘리베이터 수리비로 목돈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녀의 자산은 30억이 넘지만 당장 손에 쥔 현금은 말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은 타들어 가는데 그렇다고 건물을 하루아침에 팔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넉넉했던 씀씀이를 줄이고 친구들과의 약속도 피하게 됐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건물에 갇혀 옴짝달싹 못하는 황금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된 것입니다. 이 두 사례는 우리에게 공통된 교훈을 줍니다. 은퇴 후 자산관리는 자산의 총액을 불리는 싸움이 아닙니다. 매달 내 통장에 가뭄 없이 꾸준히 돈이 흘러 들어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으로 목표를 완전히 대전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은퇴 후 마주할 수 있는 두 가지의 큰 함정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함정들을 피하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열쇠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그렇다면 놀면서 자산이 늘어나는 기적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 비밀은 투자의 방식을 사냥꾼에서 농부로 바꾸는 데 있습니다. 자본차익 투자는 사냥꾼의 방식입니다. 아파트를 5억에 사서 7억에 팔거나 주식을 1만 원에 사서 2만 원에 파는 것처럼 사냥감, 즉 자산을 팔아야만 수익이라는 음식이 생깁니다. 은퇴 전에는 짜릿하고 효과적일 수 있지만 은퇴 후에는 매번 사냥에 성공하리란 보장이 없어 극심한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하지만 인컴 창출 투자는 농부의 방식입니다. 자산을 팔지 않고 잘 가꾸고 보유함으로써 그 자산, 즉 밭과 과일나무가 스스로 돈이라는 열매를 벌어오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월세 받는 건물, 배당금을 주는 주식, 이자를 주는 채권이 바로 나의 밭과 나무가 되는 셈입니다. 즉, 놀면서 자산이 늘어난다는 것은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나의 자산들이 쉴 새 없이 일해서 나에게 매달 월급을 보내주는 튼튼한 농장을 구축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경제적 자유이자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그럼 이 인컴 포트폴리오, 즉 월급 나오는 농장은 어떻게 구체적으로 만들까요? 한 금융투자 보고서는 5060 세대를 위한 구체적인 포트폴리오 전략을 제시합니다. 막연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핵심은 안정성, 즉 농장 울타리와 인컴 창출, 즉 열매 맺는 나무의 균형입니다. 예를 들어 자산의 약 40%는 TDF, Target Date Fund 2030, 2035와 같이 비교적 안정적인 상품에 넣어 단단한 울타리를 칩니다. 이 돈은 나의 노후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가 되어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60%를 여러 종류의 열매를 맺는 나무를 심는 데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코덱스 미국 S&P 500 배당 귀족과 같은 월배당 ETF는 매달 월급처럼 달러를 보내주는 튼튼한 사과나무가 될 수 있고, 코덱스 일본 부동산 리츠와 같은 상품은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안겨주는 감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품들은 주가가 당장 크게 오르지 않더라도 매달 혹은 분기마다 꾸준한 배당금이나 분배금을 지급하여 마르지 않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 현금으로 생활하고 남는 돈은 다시 작은 묘목을 사는데, 즉 재투자를 하는데 사용하여 농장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꿈같은 선순환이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훌륭한 농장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도둑을 막고 가뭄에 대비하며 수확물을 단단히 지켜야 합니다. 최근 한 기사는 은퇴 자산을 지키는 7가지 전략을 소개하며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첫째, 현금 유동성 확보는 비상금을 넘어 기회의 씨앗을 품는 것입니다. 어떤 위기가 닥칠지 모르므로 전문가들은 전체 자산의 최소 20%는 현금성 자산으로 보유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는 시장이 폭락하여 모두가 공포에 떨 때 오히려 좋은 밭과 나무를 헐값에 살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줍니다. 불안을 기회로 바꾸는 힘이죠. 둘째, 세금 관리는 농장에 새는 구멍을 막는 일입니다. 은퇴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받아보고 충격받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산을 분산하거나 IRP, 연금저축 같은 비과세, 절세 금융상품을 적극 활용해 세금 다이어트를 미리 계획하고 실행해야 소중한 수확물을 지킬 수 있습니다. 셋째, 보험 리모델링은 농장을 지키는 든든한 경비원입니다. 불필요한 보험은 과감히 정리하되 고령기에 목돈 나갈 확률이 높은 치매 보험이나 간병보험 중심으로 재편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애써 키운 과일나무, 즉 나의 인컴 자산을 베어파는 비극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당장 실행하기는 벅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세 가지 질문에 직접 답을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거대한 변화는 시작될 수 있습니다. 첫째, 나의 현금 흐름을 직접 진단해 보십시오. 백지를 꺼내 한 달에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돈, 즉 국민연금, 기타 소득 등을 적고 정확히 나가는 돈, 즉 공과금, 관리비, 보험료, 대출이자 등을 모두 적어 보십시오. 그 합계가 플러스입니까? 마이너스입니까? 이 숫자가 바로 당신의 노후 재무 건강 점수입니다. 둘째, 나의 투자 목표를 재설정하십시오. 지금 보유한 주식과 펀드 목록을 보십시오. 이것이 한방을 노리는 사냥 도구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매달 꾸준히 열매를 가져다 주는 과일나무에 가깝습니까? 포트폴리오의 목적을 시세 차익에서 인컴 창출로 의식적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셋째, 묻지마 투자와 작별하십시오. 은행 지점장 출신 박진수 씨도 투자에 실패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 전 관련 서적을 최소 5권 이상 읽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최소한의 내공을 기르는 것이 필수입니다. 누가 좋다고 하더라는 말만 믿고 소중한 노후 자금을 던지는 것은 도박과 같습니다. 퇴직 후 놀면서 자산이 늘어나는 삶은 요행이나 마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돈에 대한 관점을 소유에서 흐름으로 바꾸고 내 자산이 나를 위해 24시간 일하도록 만드는 시스템을 치밀하게 구축한 사람들의 당연한 결과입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이룰 수는 없습니다. 씨앗을 심고 열매를 맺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인내와 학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이라도 결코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현재 자산 상황을 냉정히 점검하고 작은 것부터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로 바꿔나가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두려움과 불안함에 갇혀있기보다 오늘 알려드린 원칙들을 바탕으로 내 노후의 CEO가 되어 현명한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제대로 된 준비와 치밀한 전략 속에서만 우리가 진정으로 꿈꾸는 평안하고 풍요로운 노후가 가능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여러분만의 지혜가 있다면 댓글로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깊이 있고 실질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